연말에 종종 실내에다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을 해놨었는데요. 올해는 정원이 겨울에서 좀 휑하고 해서 정원에 간단한 조명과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약간 낼 수 있는 장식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먼저 정원에다가 조명을 하기 위해서는 전기를 끌고 가기 힘들기 때문에 태양광으로 할 수 있는 조명을 알아보다가 보니까 온라인에 태양광으로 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전구가 있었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구입을 했는데요. 먼저 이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성품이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요. 보면은 이렇게 조립을 하고 땅에다 꼽던가 기둥에다가 이렇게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박아 놓고 이런 식으로 아마 끼워서 이렇게 해 놓으면은 여기에 이제 태양광을 받아서 낮에는 조명이 켜지지 않다가 밤이 되면은 자동적으로 켜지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이제 쭉 펼쳐서 조그마한 전구가 여러 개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. 여기 스위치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스위치를 한번 켜면은 그냥 점등이 돼 있고요. 또 한번 켜면은 이렇게 점등이 되고 세 번 켜면 꺼지는. 그래서 이 제품을 보면 이렇게 켜져 있는데 이것이 어두워지면은 이렇게 켜지는 건데 이렇게 불빛 쪽으로 이렇게 하면 꺼집니다. 자동으로. 이렇게 하면 켜지고요. 점등 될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두움 켜졌다가 이렇게 하면 꺼집니다. 그래서 여기에 아마 태양광 센서가 있어서 밤에만 켜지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게 한 10m 정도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요거를 나무나 조명을 밝히고자 하는 데다가 쭉 이렇게 늘어뜨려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이런 조명을 쓰다 보니까 한 가지 단점이 여기에 들어있는 배터리가 충전 배터리가 하나가 들어있는데 이것이 성능이 썩 좋은 것이 들어있질 않습니다. 그래서 낮에 충분히 충전을 해놓는다 하더라도 밤에 한 두세 시간, 서너 시간이면은 이게 작동을 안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러한 태양광 조명을 사면 반드시 안에 들어있는 배터리를 바꿔줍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그냥 십자 도라이바로 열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. 특별한 도구가 필요 없이 그냥 도라이바만 하나 있으면 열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자, 이렇게 열어보았습니다. 열어보았더니 단순한 구조인데 이렇게 배터리가 하나 들어있네요. 그래서 이게 보니까 충전 건전지인데 여기 지금 800mAh고 그 다음에 1.2V라고 써져 있네요. 그래서 이러한 배터리를 1.2V짜리 충전 건전지 중에서 이 800mAh는 전기를 저장해 놓을 수 있는 용량인데요. 제가 미리 사놓은 충전 건전지가 있는데요. 여기에 이제 보시는 게 파나소닉 에네로프라는 건데, 이거는 보면은 용량이 1900mAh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800mAh보다 2배 반 정도, 2배가 훨씬 넘죠. 그래서 요거를 미리 이제 충전을 해놨고, 태양광으로 낮 동안 충전을 하면은 굉장히 많은 전기를 여기에 저장할 수가 있어 가지고 요 배터리를 충전 건전지를 끼워 놓으면은 낮에 받은 태양광만으로도 거진 밤새도록, 제가 다른 태양광 등을 해봤는데 새벽까지도 불이 꺼지지 않고 켜져 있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끼우겠습니다. 끼우고 역순으로 이렇게 조립을 해줍니다. 여기 보니까 약간 비가 와도 야외에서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약간의 방수 기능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야외에서 그렇게 내구성이 썩 좋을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방수가 간단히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그래서 용량이 좀 큰 충전 건전지로 바꿨습니다. 바꿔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켜지고요. 설명서를 보니까 이렇게 항상 켜지는 것보다 이렇게 점등으로 해놓는 것이 배터리를 거진 훨씬 더 2배 정도 쓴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똑같은 거를 요거 두 개를 샀는데요. 요것도 똑같이 이제 용량이 큰 충전 건전지로 바꿔놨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이런 식으로 이제 켜지게 해놨습니다. 그래서 요것을 풀어서 10m짜리니까 이제 마당에 설치를 해서 밤에 조명이 켜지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이제 또 한 가지를 샀는데요. 요거는 역시 태양광 조명인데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조명은 지금 물방울 조명이라고 그래서 물방울이 위에서 아래로 쭈르르 떨어져 내리는 것 같은 그러한 모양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보니까 3개, 50cm짜리가 8개 정도 이렇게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고드름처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해놓으면 아마 순차적으로 예쁘게 켜지는 것 같고요. 똑같이 이것도 태양열 충전판이 있는데요. 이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어보니 역시 마찬가지로 충전 건전지가 한 개 들어있는데요. 이것도 1.2V에 600mAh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거를 가지고 쓰면은 한 두세 시간 이상 가기 힘들 겁니다. 그래서 1900mAh짜리로 바꿔줍니다. 이런 식으로 켜지네요. 여기 스위치거든요. 자, 껐습니다. 켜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빛을 받으면 낮에는 이렇게 안 켜지고요. 이렇게 어두워지면 센서가 이렇게 지금 8개가 이렇게 빛이 들어오니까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. 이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니까요. 자, 그럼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. 예. 조립을 하실 때 요 스위치와 요 스위치가 방향이 일치해야 됩니다. 반드시. 그래서 일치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빠지지 않게 방수가 되게 잘 이렇게 꼭 끼워서 나사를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.
그래서 이것도 아마 이 정도 용량으로 해주면, 제가 이제 켜보면 알겠지만 낮 동안에 충전하는 것만으로도 거진 밤새도록 또는 적어도 8시간 이상, 그러니까 저녁에 한 5시 반 정도 어두워지면 이제 켜진다고 보면 잠자는 시간 12시에 1시 이 정도까지는 켜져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새벽에는 잠자니까 이제 볼 수 없으니까 굳이 안 켜져 있어도 될 텐데요. 제 경험상으로는 이 정도 용량으로 해주면은 굉장히 오래 켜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물방울 등도 다 완성을 했습니다. 한번 켜볼까요? 네, 잘 됩니다. 요거는 이런 식으로 깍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조명 세 가지를 마당에다 설치하고 동시에 마당에 이런 방울, 이거는 마트에서 샀는데요. 이 방울도 좀 곳곳에 걸어 놓고요. 예쁜 분위기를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